여러분들은 운전하실 때 보통 어떻게 운전하세요? 한 손 운전 많이 하지 않으세요? 우리가 커피도 마셔야 하고요. 내비게이션도 조작해야 하고요. 한 손 운전이 가장 편안하다 보니까 많이들 한 손 운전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유모차도 운전입니다. 똑같이 커피도 마셔야 하고요. 핸드폰도 조작해야 하고요. 아이까지 돌봐야 돼요. 그렇다면 핸들링 정말 좋아야겠죠. 한 손 핸들링의 넘버원, 휴대용 유모차의 넘버원, 요요2의 유모차입니다. 제가 한 손으로 이렇게 지금 핸들링을 하고 있는데도 정말 편안합니다. 요요만의 독자적인 엘라스토머 서스펜션을 사용해서 핸들링을 정말 편안하게 만들었고요. 바퀴 소재에도 일반적으로 유모차에 잘 사용하지 않는 비싼 소재를 사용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울퉁불퉁한 바닥을 갈 때 아이한테 그 충격이 가지 않도록 이 안에서 흡수를 해줍니다.